암송 풍부한 곳에 들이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시험하시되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그러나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시편 육십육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시인은 고난을 버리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단련이라고 말합니다. 불순물을 태워 없애기 위한 불, 형태를 무너뜨리기 위한 폭력이 아니라 가치를 드러내기 위한 과정입니다. 은은 불을 통과하지 않으면 끝내 은으로 불리지 못합니다. 모양은 남아있어도 순도는 증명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말로는 신앙을 말할 수 있지만 불을 통과하기 전까지 그 믿음이 무엇인지 스스로도 알지 못합니다. 존엄이 무너지는 경험도 담겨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상황, 사람에게 밟히는 마음, 도망칠 수 없는 현실. 신앙이 없어서가 아니라 신앙이 있음에도 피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시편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스스로 나왔다가 아니라 끌어내셨다는 말입니다. 회복은 우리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시작됩니다. 풍부한 곳은 고난이 없었던 자리 아닙니다. 불과 물을 통과한 뒤에만 서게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풍요는 얕지 않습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으며 다른 사람의 고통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 불 속이나 물 속에 있는 것 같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시험하실지언정 버려두시지 않습니다. 단련하실지언정 파괴하지 않으십니다. 은은 불 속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 비로소 참 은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을 아직 불 속에 남겨두신 채로 잊지 않으셨습니다. 이미 끌어내실 시간을 정해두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불과 물을 지나온 사람에게만 풍부한 곳으로 이끄시는 자리가 있습니다.